자 달림을 <웃음> 빨아버린 <웃음> 우리 엄마 안 자, 도깨비랑 도깨비를 다시 빨아버린 우리 엄마가 나오더니 이번에는 도깨비가 아니고 달림을 빨아버렸대 달림을 빨아버린 우리 엄마 사또 와키코 글그림 고향욱 옴김 달림을 못 빨아버리는데 너무 높이 있어서 달림 너무 높이 있어서 안돼? 빨래하기를 아주 아주 좋아하는 엄마가 있었습니다. 어, 덜마다 비바람이 몰아치는구나. 빨래가 잔뜩 쌓였는데 어쩌지? 빨래해야 되는데. 뭐 어. 어, 책이 안 넘어가네. 자, 여기. 아유, 이제 날이 맑아졌네. 다음 날 해가 빼꼼 얼굴을 내밀자 엄마는 빨래통을 들고 밖으로 나갔습니다.우리 오늘은 강에 가서 빨래하자.엄마는 눈 깜짝할 사이에 엄청난 빨래를 해치워버렸습니다.아휴 밀린 빨래를 하고 나니까 속이 다 후련하구나.어디 보자 좀더빨거 없나?엄마 또 찾는다 빨 거.엄마는 지치지도 않나 봐. 도장이네 그때 나뭇잎과 함께 이상한 것들이 너울 너울 떠내려왔습니다. 저게 뭐지? 강을 따라 자꾸 자꾸 내려오네. 이게 뭘까? 엄마와 아이들은 그것을 강에서 건져 올렸습니다. 아이고 건져도 건져도 계속 떠내려오는데. 아고 맙소사, 전부 다 진흙투성이야. 좋아, 어디 한번 이걸 빨아볼까? 이것도 빨수 있을까? 별림인데. 진짜? 네. 엄마는 이상한 것들을 쓱쓱 삭삭 빨았습니다. 어? 쓱쓱 삭삭 빨았더니 이 진흙투성이인 애들이 이렇게 나왔어. 별. 아, 정말 담이 말대로 별이네. 어? 저기 아주 커다란 것도 있는데 달 대체 달. 저게 뭐야? 달이에요 이렇게 지저분한데? 네 달을 닦으면 달일까요? 이것도 깨끗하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엄마는 그걸 억센 팔로 북북 문질러 빨고는 수많은 이상한 것들과 함께 빨랫줄에 널었습니다 그러자 햇살을 받아 어떻게 됐나 가볼까? 네 짜잔! 모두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세상에, 달님하고 별들이었잖아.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계속 큰 비가 내리는 바람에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별들이 말했습니다. 깨끗해지니까 기분이 정말 좋아요. 커다란 달도 말했습니다. 우와. 엄마, 크리스마스 같다. 그치? 반짝반짝 별빛 축제네. 어느덧 해가 산 너머로 숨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늘을 올려다 보던 아이들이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엄마, 하늘에 새별이 안 보여요. 엄마, 달림도 없어요. 야, 여기에 있는데. 이거 야단 났네? 있지. 우리가 없으면 하늘이 텅빌 텐데. 어떻게 돌아가지? 달과 별이 걱정스레 말했습니다. 옳지. 좋은 수가 있다. 엄마가 손뼉을 쳤습니다. 짜자잔. 비누방울 타고 하늘로 올라가면 돼. 별들아, 어서 올라 타렴. 아, 별은, 이 름은 됐고, 어, 그리고 커다란 달림은 영차 어디 보자. 나에게 맡겨 엄마는 빨래 통에 둘러 있던 커다란 철사 고리를 벗겨서 텀벙하고 비누방울에 집어넣으시더니, 야, 이렇게 커다란 달이 들어갈 수 있는 커다란 비누방울을 만드셨어요. 이렇게요. 달과 별들은 둥실둥실 비누방울을 타고 하늘로 돌아갔습니다. <laughs> 참 예쁘다. 나, 빈, 나 낮은 달리 비누방울에 넣어볼래. 그럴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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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 또 오너라. 진흙투성이가 돼도 걱정하지 마. 내가, 이 엄마가. 깨끗이 빨아줄게. 엄마, 지난번에 봤던, 빨아버린 엄마, 다시 봐요. <laughs> 그래요, 자, 일단, 오늘의 책 여기서 끝이에요. 달림을 빨아버린 우리 엄마, 달... 아니지. 도깨비를 빨아버린 우리 엄마, 도깨비를 다시 빨아버린 우리 엄마, 그리고 마지막 시리즈, 달림을 빨아버린 우리 엄마였습니다. 재미있는 저녁 되세요.